나는 기꺼이 놓아버릴 거야. 나는 놓아버릴 거야. 나는 모든 긴장을 다 풀어줄 거야. 나는 모든 두려움을 내보낼 거야. 나는 모든 화를 놓아줄 거야. 나는 죄책감을 놓아줄 거야. 나는 평화로워. 나는 안전해. 나는 편안해. 나는 삶의 과정에서 모든 것을 편안하고 여유롭게 처리해. 나는 삶의 과정에서 모든 것을 편안하고 여유롭게 처리해. 나는 완전히 완전해. 이완명상 마치겠습니다.